자갈치 인근의 상업지역 토지 매물이 시세 이하 평당 이천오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킹남입니다. 오늘 만나볼 매물은 신축 부지입니다. 지하철 일 호선 자갈치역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상업지역이며 보시는 방향이 자갈치로 가는 대로변으로 주변 시세 이하 평당 이천오백만 원에 나온 급매물입니다. 추천 용도는 호텔, 메디컬, 오피스텔 신축 부지입니다. 그럼 지도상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표시되는 곳이며 자갈치역으로부터 도보 오 분 이내 거리입니다. 토지에 대한 제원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지는 부산시 서구 토성동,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 지목은 대, 토지 면적은 오백칠십육 제곱미터, 백칠십사 평입니다. 다음은 토지 이용 계획 열람안의 일부 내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반 상업지역이며 가로구역 최고 높이는 백사십 미터입니다. 자갈치가 인근에 있어 관광객들이 많이 보이고 있고 인근에 깔끔한 호텔이 없으니 호텔 신축도 매출이 좋을 듯합니다. 오늘의 추천 매물 인근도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빌라들이 많이 보이네요. 주거지로도 각광받는 위치라 생각되며 메디컬이나 오피스텔 신축도 추천드립니다. 평당 삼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으로 한시적으로 내려온 급매물이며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고 신축하실 분 언제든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상 부킹남이었습니다.